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려요?
시스템 이상 무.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clears throat>
자리야님 방벽 있어요?
아, 아직이 없어요. 이제.
방벽 주시면 돌진할게요.
아, 나 이거 다시 볼래. 아, 배야. 아, 너무 웃겨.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비판을 해야 되는데 비난을 하는.
자리야님 방벽 있어요?
아, 진짜.
아, 아직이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제.
아,
방벽 주시면 돌진할게요.
죄송합니다.
트레 나왔는데?
땀나. 아,
자리야 컷.
미네.
아,
트레 컷.
죄송합니다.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웃으라고 보낸 영상은 아닌 거 아는데. 아, 죄송합니다.
메이커.
어딜 보는 거야? <laughs> 호그 정면에서 끌었는데. 그래도 소리는 듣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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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났어. 오케이, 오케이. 태어났어.
저희가 2층에 따라갈 사람이 없어서.
태어났어. 수류탄, 수류탄. 오케이.
나이스.
그냥 뽕 줘요! 뽕 줘요! 그냥 자리야 뽕 줘요! 맵다. 영상이 많이 맵네요.
2층 맥 따러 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맵다, 이거. 아, 웃음 맛하고 매운맛이 같이 섞여 있어, 이거.
맥 내려왔어요?
아, 이거 많이 맵네, 이거. 영상이 좀. 힘드네, 힘들어.
아깝다. 싫어.
저거 2층에 맥 좀 떨어뜨려주세요.
줌 좀 땡겨서 메르시 힐 좀 줘라! 메르시 씨발 아파한다!
너무 들어간다.
궁 있어요, 이번에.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오반데.
맞아야겠네.
아,
필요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없네.
수류탄 던져주지 그냥. 거기다가. 그렇지. 그렇지. 잘 던졌어요.
아, 저거 어떻게 잘라.
좀 늦긴 했어도 줌 땡겨라!
아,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궁 있는데.
줌 좀 땡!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줌 땡기세요. 예. 그, 좀 날아다니는 애들 줌 땡기세요. <laughs> 좀.
아!
뒤는 나한테
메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남은 시간 10초.
점에, 어, 나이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목표 딸피.
진정한 가치는 주변 속에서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아. 트레가 왜 여기로 와, 이씨.
뒤에 트레이서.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뒤에 트레이서.
야, 뭐야, 이미지야?
맥크리가 트레이서를 못 잡.
뭐야, 저 이미.
어, 나이스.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줌 좀 땡겨요, 줌 좀. 오케이, 오케이.
뒤에 석양.
2층, 2층! 2층이잖아.
교전에 돌입해.
뒤에 석양. 2층.
메르시 왜 뒤지는 거야?
뒤에 맥크리 아직도 있는데.
아이고. 2층에 있어요?
옆쪽에, 옆쪽에. 2층에 메르시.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
하늘 좀 봐라, 하늘 좀! 딱 봐도 지금 여기서 봐봐요. 하늘에다가 막 로드호그가 갈고리 던지고 막 총알 날리고 막 그러고 있으면은 하늘 한번 위에 쓱 본 다음에 파라가 위험하네 하고 줌 땡겨서 힐 주면 되잖아. 지금 뽕 타이밍 좋았습니다.
아! 살아?
로드컷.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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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그렇지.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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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그렇지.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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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줌. 그렇지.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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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크랫 뭐야, 씨. 저거 억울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부활. 줌 땡겨서 한 대 때리고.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인터넷.
힘내라. 할 수 있다.
남은 시간 30초.
지점 확 시간이 없어. 모두 공격.
아, 보는 내가 손에 땀이 지는데, 이거? 아주 명경기야.
앞쪽에 맥크리 아직도 있어요. 정크랫이랑 맥크리. 맥크리 뒤치기.
남은 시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까! 니 자리에다 수류탄을 깠어야지. 맥크리랑 같이 힐을 줘야지. 아, 이거 같이잖아.
뒤에를
뒤에를
앞에 가는 게, 아니, 진짜! 아, 이러려고 영상 보냈어. 나 안 걸려 뒤지게 하려고. 어야!
또 비볐나? 아이고.
종료.
아, 아, 아,
점수 1대 0.
아,
공수 변경.
아, 아, 하지 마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하지 마! 이럴 거 하지 마! 아, 진짜 왜 그래? 아,
5, 4, 3, 1 수비하십시오.
이건 피드백이 아니야. 그냥 비난하라고 보낸 거 아니야, 이거?
교전에 돌입해.
뭘 가르쳐 줄 수 있어야 가르쳐 주지. 이거 무슨 기본 자체가 안 돼 있구만. 이거 무슨, 이게. 이거 어떻게 하라고. 별 세 개, 별 세 개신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제가 볼게요.
큰일 났어, 이거. 아니, 못할 수도 있는 거야.
또 있어요.
근데 그거 갖고 뭐라는 게 아니라 이거는
솜브라도
하나,
심하잖아. 어떻게 뭘 말을 할 수가 없어, 이거.
어디요, 어디요?
뭘 가르쳐주고 싶어도 뭐 어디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케이.
솜브라 있잖아. 솜브라 뒤에 있잖아. 수류탄 까고 거기 이거 매일 제일 주네. 됐어, 됐어.
부활 준비를 마쳤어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뭐해? 솜브라 네 친구 아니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솜브라 재우든가 때리든가 해봐요. 좀 몸 얇은 애들 좀 아나, 그리고 아나 하시는 분들 제발 좀 몸 얇은 애들 힐 줄 때는요 줌을 좀 땡기세요.
컷.
97%.
궁극기 충전 중.
맥크리 2층에 아직도 있는데.
아, 미치겠나.
넌 내가 지킨다.
오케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뒤에 솜브라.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그럼 몇 초예요, 아나님? 아, 몇 퍼예요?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돌격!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건물 안에 위치 변환기 둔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있어요.
개피 한조.
아, 아, 나 진짜 보기 힘들어요, 정말.
컷. 튀어.
아.
존나 빡세네.
수면초 못 맞출 수 있어. 저거는 좀 멀었으니까.
솜브라 해킹하고 석양 쓰는데.
그래, 그럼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어. 근데 메르시 힐 줄 때 좀 제발 줌 좀 땡겨요.
달려갈게요, 최대한.
아니, 님 뒤에 맥클 있었잖아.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을 해야지. 킬 로그 본 거야? 그럼 똑똑한 건데 내가 봤을 때 그냥 못 찾은 것 같은데 맥클이? 킬 로그 본 게 아니라?
로들님이 솜브라 봐주시고.
메이라도 뽕 줘요 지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죽겠다. 아, 씨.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아, 죽겠다, 씨.
거점 오세요.
아, 맥크리, 씨. 뒤에 맥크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미치겠네, 그냥.
그렇지. 그렇지. 한 발 더. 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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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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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아.
줌 좀 땡겨. 메르시 니가 잡을 수 있었잖아.
나이스 컷.
줌 땡기라고, 줌. 우클릭. 니 중지마, 니 중지. 니 중지 마우스 이렇게 하고 중지로 누르고 검지로 착착, 착착, 오케이?
왜, 디바 왼쪽으로 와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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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
씨부랄. 아, 그래, 재웠어. 재웠는데 내 목숨도 같이 재웠다. 지워버리고.
모두 함께해요.
아, 솜브라 어디로 가는 거야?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
얘네.
아, 방벽 채워.
솜브라 컷. 거점 오세요.
뭐야, 이거 막어?
2층에 디바 좀 끌어주세요, 호그님.
이거 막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거 막는겨? 뽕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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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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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막았는데. 이제 좀만 더 막으면 되는데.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아, 에임, 씨.
아, 뭔 탭을 존나 눌러! 탭성이잖아, 이거.
나한테 맡겨.
아, 우리 안 걸리게 하려고 지금 보낸 거야. 이거 암살자 아니야, 이거?
곧 투여하지.
어? 이거 암살자 아니야?
이번에 라인, 안 하고 들어가도 누가,
이거 우리, 아, 몸속에, 어? 내장칩 심어놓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예?
몸에 막 돌 생기게 하려고 하는, 뭐 이거 일부러 보낸 거 아니야? 이거 작전하는 거 아니야, 이거?
2층에 또 누구 돌아오는 것 같아.
작전이지, 이거. 이거 암살이야, 이거.
진짜.
이거 암살급 영상이었어, 지금 이거.
석양.
아, 아,
어쌔신 크리드야, 이거. 아, 뽕 언제 써? 지금, 그래. 지금 쓰면 팀 다 죽고 나서 썼어요. 잘했어요. 차라리 없는 게 나아. 차라리 뽕이 없는 게 나아. 뽕이 없는 쪽이 나아.
아니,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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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네, 뽕이 없는 쪽이 나은 것 같아.
맥크리가 궁각 잘 보네. 아.
그 정도로.
곧 목적지에 도착.
비벼요. 아.
경기 종료.
잘 봤고요. 피드백 할 게 없었습니다. 그래도 총평을 해야 되니까, 예, 총평은 할게요, 일단. 예. 메르시 힐 한 번만 보자고요? 알았어요. 아, 진짜 이거 보고 처음에 와, <laughs> 진짜. 네, 처음에 이거 보고 진짜.
아,
아. <clears throat>
넌 내가 지킨다.
메르시 끌리고 하늘로 잘 날았단 말이지. 하늘을 봐. 줌을 땡겨. <laughs> 마우스가 못 쫓아가.
자리야님 방벽 있어요?
아직이 없어요. 이제.
아, 진짜.
방벽 주시면 돌진할게요.
아, 진짜. 제가 여러분들 되도록이면은 공정하게, 제가 공정하게 되도록이면은 좀 비난보다는 시청자분들은 뭐 비난할 수도 있고 비판할 수도 있고 뭐 비웃을 수도 있어. 근데 그래, 감탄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적어도 스트리머는 적어도 중립을 지키면서 그래도 비난하지 않고 비웃지 않고 <clears throat> 피드백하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건 씨발 내가 응원해. <laughs> 이건 내가 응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예. 아, 잘 봤습니다. 자, 잘 봤고요.